스쿨 아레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실력을 마음껏 뽐내시길 바랍니다. 얘들아, 가자!
선방 장렬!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타 쌍피! 아군의 캐리머신이 등장했어요. 아군의 캐리머신이 등장했어요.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야옹기사가 전사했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아군의 캐리머신이 등장했어요. 아군 에이타 쌍피 굉장합니다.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아군 에이타 쌍피 굉장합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승리 좋고요.